아, 200개 감사합니다, 형님. 어서오세요. 예, 알겠습니다, 형님. 자, 비급서 처음으로 먹었습니다, 님들. 펄업이 뭐 좀 아시네요. 자, 여기서
더탐매화님 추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자, 제발 목걸이 뜨기 빌겠습니다. 예. 후.
워이즈 77일 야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한번 가자. 오늘 첫 방이냐고요? 아, 이사 오고 나서? 어제 잠깐 했었어.
오제네럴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야, 비급서를 먹네. 목걸이 간다.
흥해쭈님 추천 감사합니다.
근데 할로윈 이벤트 안 하나? 간다. 제발. 3, 2, 목걸이 가자!
스바와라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야, 여기서 뭐야? 여기서 아직 모르는 거야? 제발! 어, 허리띠. 야, 잠깐만! 야, 이 개새끼들아! 허리띠 이거 어떡해요? 아, 잠깐만요. 아, 허리띠 나오면 안 된다고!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다고! 아, 마음의 준비가 안 됐다고! <laughs> 아, 목걸이 나오지. 아. 자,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님들. 아, 이 졸라 설계당했네, 이거. 아, 제발요. 아, 씨. 아, 씨. 아, 제발요. 아. 와, 한 방에 280억짜리야? 아, 씨.
와, 씨. 아니, 근데 용구 형님 실패하는 거 많이 봤어. 4강도. 님들. 아, 여기 아니다. 다른 자리 갈래. 아니야, 실패하는 거 많이 봤어, 님들. 60%요? 아, 진짜? 와, 씨.
하트 행복한 하루님 추천 감사합니다.
제발 비나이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요새 다른 게임 뭐 많이 한다고?
형 시작 전부터 실패할 생각을 하니 저조 옴 붙는 거.
아, 제발. 간다. 바로 갑니다. 아, 씨. 제발 비나이다. 비나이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형님 비급서 먹었어요, 방금. 비급서 먹었는데 허리띠 나왔어요. 방금 먹었는데. 아, 간다. 아, 제발. 3, 2, 1. 제발, 아, 제발, 제발, 예, 제발! 야! 개소리다. 아, 나이다! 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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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다. 아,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아이고, 진당님도 100개 감사합니다.
은밀한 춘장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 아니, 용구 형님도 3번 만에 됐다면서. 이거 한 번 날리면 280억이에요, 님들.
에너미 스코어님 추천 감사합니다.
와, 4강을 먼저 해버렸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아니, 근데 님들 사도 실패하니까 쫄리지, 당연히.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개 쫄리지. 이거 한 번 터지면 돈이 얼마야. 감사합니다. 여기까지.